로마서 십이 장에서 사도 바울은 이제 그동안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가 그런 교리편을 다뤘는데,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이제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적용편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우선 우리가 헌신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모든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우리 몸을 이제 우리 그 몸은 죄악의 몸이 아니죠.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구약에서는 제, 제물을 다 드렸지만 신약에서는 사실 우리가 우리 자신들이 전 자신이 산 제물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 생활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대를 본받지 말아라. 세상의 유행이나 풍조나 이 악한 세대, 그런 죄악의 세대, 이런 모든 것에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 기뻐하신 대로 이제는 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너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는 모든 것을 다 바쳐서 헌신해야 되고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 절에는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겸손함입니다. 겸손함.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죠. 항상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말고 다 어, 귀하게 여겨야 된다. 왜냐하면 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들이기 때문에. 물론 인간은 완전하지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 완전하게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 그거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가 모든 겸손함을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랬고, 그리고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이 다 몸이 뭐 눈이 있고 입이 있고 손이 있고 발이 있듯이 은사 받은 자가 각각 다 다르다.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이면 섬기는 일로, 가르치는 자는 가르치는 일로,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다. 이렇게 은사가 다, 다, 다 다르고 하나님께서 어, 그 세우신 것이 다 여러 가지 예, 다양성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자신이 헌신의 생활 또 믿음의 생활을 잘 해야 된다는 것을 십일 절까지, 그 팔 절까지 말씀해 줬고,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우리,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힘써야 될 일은 사랑의 생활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생활. 그래서 어, 성도들끼리 서로 사랑하는 일을 힘써야 되고, 또 원수까지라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먼저 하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대접하기를 힘쓰라. 그 사랑의 생활이 봉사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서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 교회 생활에서 중요한 것은 사랑의 생활인데 그것이 봉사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우리가 정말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풍성해져야 돼요. 가족 같은 그런 사랑이에요. 요즘에 얼마나 메말라, 사랑이 메말라 가서 가족들도 맨날 싸우고 어, 정말 사회가 맨날 싸우는 그런, 그런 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사랑이 다 부족한 거죠.
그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라 서로 사랑은 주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이 아가페적인 사랑을 통해서만이 모든 사랑이 아름다운 것이지, 이기적인 사랑 가지고는 절대로 행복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 사랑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사 절 이하에서는 원수라도 사랑하라는 거죠. 원수라도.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고 동고동락하라는 거죠. 서로 마음을 같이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시에 있는 채 하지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 선을 도모하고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싸우려고 들지 말라 이거죠. 따지려고 들지 말고 화목하라는 거죠. 그리고 원수를 갚지 말아라. 원수는 하나님이 갚는 거지 우리가 갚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그런 십자가 상에서도 정말 그 잔악한 그 원수들, 그 무지한 원수들, 그런 원수들까지도 다 용서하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저들이 하는 것이 자기가 뭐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철부지 같고 어, 모르고 그런 원수까지라도 다 용서하고 다 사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그와 같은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제가 그 군대 있을 때 우리 군정병이 그냥 화가 나가지고 그냥 그 이제 상급자를 갖다가 때려가지고 하극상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뭐 이유야 다 있겠죠. 그래서 어떻게 군정병이 그렇게 그렇게 하냐 이래가지고 연대장이 막 화를 내면서, 연대장이 집사님이에요. 교회 나오는 집사님, 대령 집사님인데, 그래서 제가 그래도 용서 좀 해주세요. 제 저를 봐서라도 <laughs> 목사를 봐서라도 용서를 해달라는데 안 된다고. 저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저는 예수님이 아니고 저는 지휘관이라고. 그래요. 그래도 집사님이잖아요. <laughs> 그렇죠. 집사님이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아, 그래서 뭐 그리고 아, 그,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느끼는 것이, 왜 우리가 예수님이 아니어야 되느냐 이거죠. 내가 예수님이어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닮아야 되는 거지. 집사하고 뭐 권사하고 장로고 예수님처럼 되지 않으면, 목사도 예수님처럼 되지 않으면 그거 잘못 믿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처럼 하면 되는 거죠. 예수님처럼 용서하고 예수님처럼 모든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하는 거죠. 왜 나로서는 그걸 할 수가 없는데 예수님이 하죠. 그 독일의 나치, 나치의 그런 히틀러의 그런 이제 육백만 명을 살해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살아남은 유일한 어떤 분이 있었어요. 여자들 두 명이 있었는데 그 감옥에 갇혔을 때 그 유대인, 유대인이라고 해서 그 독일 사람들이 얼마나 정말 몸을 더럽히고 얼마나 많은 그런 저기 치욕적인 그런 저기를 하다가 그래도 가까스로 살아났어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전도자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막 사랑의 설교를 하는 거예요. 용서하라고 막. 근데 딱 보니까 누가 저기 와 있는데 남자가 이렇게 보니까 그 그때 자기를 괴롭혔던 그 사람이 기도받으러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그걸 보고 너무 기가 막 그냥 막, 막 그, 어? 전율이 돼가지고 아주 벌벌 떨게 됐어요. 하나님, 저 사람은 용서 못한다. 그러니까 그래서 기도를 하니까 너는 용서 못하지만 나는 용서한다. 용서해라. 그래서 결국 그냥 저는 저, 저 사람은 얼마나 악한 자예요. 저, 저 사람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고 얼마나 저기 갖고 나를 괴롭혔고 그랬는데 내가 용서 못한다. 설교는 그렇게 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용서했다. 그 사람은 알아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 남자는. 근데 와서 기도할 때 용서하고 축복하고 그러는데 얼마나 마음이 평안한지 그냥 어, 그 모든 상처가 그동안 상처 쌓였던 것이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결국 용서 못하는 사람은 용서 못하는 사람 자신이 상처받는 거예요. 고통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그저 하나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 지나간 과거를 다 주님께서 저 사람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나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구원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원수라도 우리는 사랑해야 되고 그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고 그렇게 말한 것이죠. 왜냐하면 나에게도 유익이 되니까. 나에게도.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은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말했는데, 결론적으로는 우리 신앙생활에서 겸손한 생활과 사랑의 생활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겸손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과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을 통하여 정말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겸손한 우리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셔서 늘 언제나 배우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어린아이 같이 늘 이와 같이 은혜를 갈구하는, 간구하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심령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사랑의 삶을 통하여 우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모두를 사랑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주셔서 용서의 마음을 주시고 화평의 마음을 주시고 오직 정말 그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만을 바라보며 이 사랑의 삶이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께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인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러를 내려 주먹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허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냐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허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